안녕하세요 여러분, Test-Nation의 우송쌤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SAT reading이 아니라 writing 파트를 다뤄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SAT writing이라고 하지만 사실상 문법 문제가 상당 부분 출제되기 때문에 이 writing 파트에서 점수를 잘 받으려면 에스에이티에서 자주 출제되는 문법들을 숙지해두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앞으로 이 중요 문법들을 하나하나씩 다뤄보도록 할 텐데 오늘 저희가 다뤄볼 주제는 punctuation rule, 굉장히 자주 출제되는 Colon, Semi-colon, 그리고 콤마에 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 punctuation rule을 예시 문장을 통해서 하나하나씩 배워보고 그 실제 사용 사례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처음으로 콜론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콜론은 콜론을 기준으로 앞과 뒤를 나눠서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일단 콜론의 앞부터 살펴보게 되면은 콜론의 앞에는 반드시 IC, 즉 완전한 절이 나와야만 해요. 이 콜론의 앞에 만약에 DC, Dependent Clause가 나온다거나 clause가 아닌 phrase, 즉 구가 나온다면 무조건 틀리다는 점 일단 명심해 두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콜론의 이제 뒷부분을 볼 텐데요. 이게 콜론의 핵심 사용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콜론의 기능에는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저희가 보게 될 첫 번째 콜론의 기능은 바로 listing입니다. Listing이란 문장의 맨 마지막에 나온 대상, 대체적으로 아마 명사겠죠. 이 명사에 대한 listing을 쭉 해주는 거예요. 어, 예시 문장으로 바로 보게 되면 I like fruits, orange, apple, and grapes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을 거고 I like to play sports, soccer and baseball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을 거예요. 콜론의 두 번째 기능은 explanation, elaboration, description, 그리고 definition 이라고 해가지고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앞에 나와 있는 대상의 추가적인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I can describe her with a single word, kindness. 이런 식으로 한 단어로 마지막에 나와 있는 사람에 대한 추가 설명을 해줄 수도 있고 I have a goal I want to accomplish to get a perfect score on the SAT test. 이런 식으로 구로 앞에 나와 있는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인 설명을 해줄 수도 있어요. 세 번째 기능은 independent clause, 즉 IC 두 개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해줄 수가 있어요. 사실 이 IC 두 개를 연결해주는 역할은 콜론보다는 세미콜론에서 더 많이 하는 기능이라 콜론이 이 기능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학생들도 있을 텐데요. 콜론도 세미콜론과 마찬가지로 두 아이씨를 연결해주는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콜론으로 아이씨를 연결할 때 주의점이라고 하면 이따 뒤에서도 배우겠지만 콜론 같은 경우는 앞에 아이씨와 뒤에 아이씨가 and로 이어질 수 있는 내용일 때만 사용할 수 있어요. 더 자세한 거는 이제 뒤에 세미콜론 배울 때 다시 한번 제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세미콜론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건데요. 앞서 언급한 대로 세미콜론은 거의 대부분 아이씨와 아이씨를 연결해주는 역할로 사용하게 됩니다. 조금 전에 저희가 배웠던 이 콜론의 세 번째 역할과 동일하다고 볼 수 있겠죠. 어, 예시 문장을 보게 되면 뭐 She got a present yesterday. Her boyfriend got her a present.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을 텐데, 아까 콜론은 제가 앞에 있는 내용과 뒤에 있는 내용이 and로 연결될 경우에만 사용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앞에 그녀가 어, 선물을 받았는데 그녀의 남자친구가 이 선물을 사줬다. 이 경우에는 두 아이씨가 and로 연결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어떠한 경우에는 이 앞에 나와 있는 아이씨와 이 뒤에 나와 있는 아이씨를 연결할 때 and가 아닌 but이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반드시 세미콜론을 사용해 줘야만 해요. 따라서 이 콜론보다는 세미콜론이 두 개의 아이씨를 연결하는데 조금 더 넓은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특히 우리가 글을 쓰거나 할 때 이 콜론과 세미콜론의 역할을 정확히 구분해서 써주는 게 필요합니다. 두 번째 세미콜론의 역할은 conjunctive adverb라고 해서 우리나라 말로는 접속 부사인데요. 접속 부사가 사용된 문장을 연결해 줄 때 세미콜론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접속 부사의 종류로는 뭐 however, in addition, moreover 이런 것처럼 fanboys가 아닌 이제 우리가 문장을 연결할 때 사용되는 것 같은 느낌이 주는 아이들 리스트가 쭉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이 접속 부사들을 사용한 문장이 들어갔을 때는 세미콜론을 사용해서 연결해 줄 수 있습니다. 예시 문장을 보게 되면 I don't like the taste of cucumber 세미콜론하고 moreover, it doesn't smell very good 이런 식으로 접속 부사인 moreover를 사용했을 때 세미콜론을 이용해서 연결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미콜론도 콜론처럼 listing을 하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근데 이 세미콜론으로 listing하는 경우는 조금 다른 게 listing하는 그 목록이 굉장히 길거나 특히 이 listing하는 목록 내에 컴마가 여러 가지 들어갈 때 이제 세미콜론을 쓰게 돼요. 예시 문장을 보게 되면 I need weather statistic for the following cities. 세미콜론 쓰고 Seoul, Korea. 다시 세미콜론 쓰고 Tokyo, Japan. 또 세미콜론 쓰고 London, England 이런 식으로 내가 listing을 하고 있는데 그 중간중간에 컴마가 사용될 때는 세미콜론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배워볼 컴마 같은 경우는 앞선 콜론이나 세미콜론보다는 좀 더 사용법도 많고 복잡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일단 이 컴마의 사용법에는 총 세 가지를 나눠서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건 말이 어려우니까 바로 문장으로 가서 볼게요. John, comma, Who lives next to my house, comma, is very tall 이라는 문장을 봤을 때 non-restrictive relative clause를 사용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혹시 restrictive relative clause와 non-restrictive relative clause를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자면 좀 전에 봤던 who lives next to my house 이 컴마 사이에 들어간 부분을 빼고 문장을 보면 John is very tall 이라는 문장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장은 문법적으로나 해석상으로 어떤 큰 문제가 없, 없어요. 근데 만약 people who work out regularly are more healthy 라는 문장을 썼을 때 who work out more regularly 라는 부분을 뺐다고 생각해보면 people are more healthy 라는 문장이 남게 되죠. 이럴 경우에는 이 가운데 who work out more regularly 라는 부분을 빼버리면은 해석상으로나 뭔가 문제가 생겨버리게 됩니다. 이런 경우는 어, restrictive relative clause라고 해가지고 꼭 포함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non-restrictive랑 조금 다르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컴마는 이렇게 필수적이지 않은 내용을 추가해 줄 때 사용한다고 보면 되는 건데요. 이는 우리가 보게 될 다음번 컴마의 use인 make an appositive와 동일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컴마의 기능은 make an appositive, 즉 앞에 나와 있는 대상에 대해 어, 추가적으로 설명하는 descriptive phrase를 만들어주는 건데요. 중요한 건 컴마를 사용한 appositive는 동사가 없는 phrase의 구조로 사용된다는 거예요. My sister, comma, a big fan of K-pop, comma, likes listening to the songs of B T S. 방금 이 문장에서 컴마 사이에 들어간 a big fan of K-pop 이 부분은 앞에 나와 있는 my sister를 꾸며주지만 어떤 동사도 포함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my sister를 꾸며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appositive는 앞서 우리가 봤던 non-restrictive relative clause랑 역할은 같지만 그 형태가 다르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컴마의 사용 방법은 병렬, 즉 parallel한 문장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부분은 사실 굉장히 쉬운 부분인데요. 우리가 굉장히 자주 보는 문장에 사실 많이 쓰여요. I like listening to the music, reading a book, and playing computer game 이런 식으로 세 개의 gerund를 병렬할 때 사용할 수도 있고 뭐 이 외에도 세 개, 뭐 네 개의 adjective를 병렬한다거나 동사를 병렬한다거나 noun을 병렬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우리가 parallel한 문장을 만들어줄 때 컴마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병렬 구조를 만들어줄 때 주의할 점은 당연히 앞서 말했던 뭐 gerund나 adjective나 verb나 noun을 마구 섞어서 parallel한 문장을 만들어줄 수는 없다는 거예요. I like reading a book, listening to music, and play computer game 이런 식으로 쓰는 건 불가능하단 말이죠. 컴마의 세 가지 사용 방법 외에 컴마를 사용하면 안 되는 경우가 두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컴마를 사용할 수 없는 경우는 아이씨와 아이씨를 연결해 줄 때입니다. 이 아이씨와 아이씨를 컴마로 연결하게 될 때 이렇게 잘못 쓰게 된 걸 comma splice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두 문장의 아이씨를 연결해 주려면 transition을 사용하거나 이 transition의 역할을 대체할 수 있는 걸 반드시 사용해 주어야 되기 때문에 컴마를 사용해서 두 아이씨를 연결해 주는 것은 절대 하면 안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컴마를 사용할 수 없는 경우는 between adjective and noun인데요. 형용사와 명사 사이에 컴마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면 I bought a black, comma, shirt 이렇게 당연히 쓸 수 없죠. 그냥 그대로 I bought a black shirt 이런 식으로 컴마 없이 써줘야 되는데요. 이게 굉장히 쉽고 당연해 보이는데 에스에이티에서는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되냐면 I like to read a book of a famous writer, comma, J K. Rowling 이런 식으로 job이나 타이틀이 형용사로 사용된 경우에 앞에 컴마를 적어서 오답을 만드는 경우입니다. 방금 본 문장 같은 경우도 A book of a famous writer 이 부분은 뒤에 있는 제이케이 Rowling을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컴마를 빼고 I like to read a book of a famous writer, J K. Rowling 바로 콤마 없이 사용해 줘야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SAT writing에서 굉장히 자주 출제되는 punctuation rule들을 하나하나씩 살펴봤는데요. 가장 기본적이기도 하지만 헷갈리기도 하고 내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꼭 확인해 보시고 다시 한번 점검해서 내가 완벽히 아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처럼 내가 알고 있다는 것은 내가 알고 있는 내용을 남에게 설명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배워본 내용을 한번 잘 숙지해서 친구에게 내가 이거를 설명할 수 있는지 셀프 테스트를 진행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공부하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